식탁 위에 올려놓는 전기레인지? No! 식탁을 뚫고 매립하는 전기레인지? No! 식탁 아래 부착하는 기술의 혁명. 첨단 자기유도 IH 방식으로 전기레인지 상판이 직접 가열되는 것이 아닌 조리 용기만을 빠르게 가열하는 인덕션 방식. 상상 초월 언더렌지. 나무 식탁, 대리석 식탁, 유리 식탁, 그 어떤 식탁에도 상관없이 오케이.
포천시에서 두부전골 하면 바로 두부두부 식당. 신선한 두부와 깊은 맛의 전골찐 두부전골 맛집입니다. 이 따끈한 전골을 테이블에서 바로 즐길 수 있는 비결. 피스월드 언더렌지 덕분이죠. 상판 타공 없이 설치 가능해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유지되고 유선 리모컨으로 누구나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두부전골 메뉴가 많은 매장이라면 맛집의 조리도구, 이제 여러분도 두부두부 식당 매장처럼 피스월드 언더렌지를 활용해보세요.